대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에 개봉해볼 상품은 스트럭처덱 R 기계룡 반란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럭처덱 기계의 반란의 스트럭처덱 리메이크인데요. 그래서 이번 스트럭처덱은 앤틱기어 덱입니다. 앤틱기어 가제 드래곤의 강화판인 앤틱기어 리액터 드래곤을 비롯해 앤틱기어 신규 카드가 다수 수록되었고, 증식의 쥐, 유사공간, 지옥의 폭주 소환 외에 스프라이트 덱의 견제 카드 활약 중인 소인의 장난도 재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덱이 먼저 나온지라 스프라이트를 염두에 둔 카드는 아닙니다. 뒤를 보시면 구성은 ultra rare 사양의 특정 카드 한 장과 특제 토큰 한 장, ultra rare 카드 한 장, super rare 카드 세 장, normal parallel 카드 여섯 장에 normal 카드 서른 장, rulebook 한 권, 듀얼 필드 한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개봉해보면 구성은 구축이 완료된 deck 한 개와 듀얼 필드 한 장, 공식 rulebook 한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듀얼 필드입니다. 앞면에는 기계룡 반란의 메인 카드인 앤틱기어 리액터 드래곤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뒷면에는 제품 소개와 콤보 소개, 그리고 추천 제품 소개가 있습니다. Rulebook은 마스터룰 쓰리 대응 버전 일 점 일이 들어있는데요. 유희왕 아크 파이브 시절에 나온 rulebook인지라 유희왕 브레인즈에 나온 링크 소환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이어서 스트럭처덱 수록 카드 소개입니다. 먼저 앤틱기어 리액터 드래곤. 이번 스트럭처덱의 메인 카드로 앤틱기어 가제 드래곤보다 레벨이 한 개 높은 카드입니다. 일 번 효과는 수비 표시 몬스터를 공격했을 때 공격이 나오면 그만큼 데미지를 주는 관통 효과. 이 번 효과는 가제트 몬스터를 릴리즈하고 어드밴스 소환하면 이 회 공격을 부여. 삼 번 효과는 앤틱기어 몬스터 공통의 공격 시 데미지 스텝 종료 시까지 상대의 효과 발동을 봉쇄. 사 번 효과는 이 카드가 공격한 데미지 스텝 종료 시에 필드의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파괴하는 효과입니다. 듀얼링크스에서 많이 사용했던 카드인데요. 기어타운과 궁합이 매우 좋은 카드입니다. 다음은 특정 카드인 앤틱기어 가제트. 앤틱기어와 가제트가 하나로 묶인 카드입니다. 일 번 효과는 일반 소환, 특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카드 종류를 한 가지 소환하고 이 턴에 자신의 몬스터가 공격할 경우 선한 종류의 카드를 상대는 발동할 수 없게 됩니다. 이 번 효과는 가제트 카드명을 한 개 소환하고 end phase까지 그 동명 카드로 취급하는 효과입니다. 다음은 슈퍼 레어 카드인 앤틱기어 히드라. 일 번 효과는 앤틱기어 몬스터를 릴리스하고 어드밴스 소환되었다면 이 카드와 전투 후 상대 몬스터를 파괴하지 않은 데미지 스텝 종료 시 그 상대 몬스터를 제외할 수 있고, 이 번 효과는 가제트 몬스터를 릴리스하고 어드밴스 소환했다면 상대 몬스터 전부에 한 번씩 공격이 가능. 삼 번 효과는 자신의 앤틱기어 몬스터가 공격할 경우 데미지 스텝 종료 시까지 상대의 효과 발동을 봉쇄하는 효과입니다. 이어서 앤틱기어 와이반. 이 카드도 듀얼링크스에서 자주 쓰던 카드 중 하나인데요. 일 번 소환 특수소환에 성공하면 덱에서 앤틱기어 와이반 이외의 앤틱기어 카드를 서치. 이 번 효과는 이 카드가 공격할 경우 데미지 스텝 종료 시까지 상대의 몬스터 효과 발동을 봉쇄하는 효과입니다. 앤틱기어 캐터펄트. 일 번 효과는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자신 필드의 앞면 표시 카드 한 장을 파괴하고 덱에서 앤틱기어 몬스터 한 장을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특수하는 효과. 이 번 효과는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 필드의 앞면 표시 카드 한 장을 파괴한 뒤 자신 필드의 앤틱기어 토큰 한 장을 특수하는 효과입니다. 앤틱기어 가제 드래곤 normal parallel rare, 앤틱기어 포트리스 normal parallel rare. 앤틱기어 캐슬에 이은 새로운 앤틱기어 지속 마법인데요. 일 번 효과는 자신의 앤틱기어 몬스터가 일반 소환, 특수소환된 턴에는 상대 몬스터의 효과의 대상이 되지 않고 효과로는 파괴하지 않는 효과. 이 번 효과는 앤틱기어 카드의 발동에 대해 상대는 효과를 발동해서 없게 하는 효과. 삼 번 효과는 마법 함정존에 이 카드가 파괴되었을 경우 자신의 패 묘지에서 앤틱기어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하는 효과입니다. 그리고 기어타운 normal parallel rare, 기계복제술 normal parallel rare, 갤럭시 사이크론 normal parallel rare, 데몬즈 체인 normal parallel rare, 앤틱기어 골렘, 앤틱기어 가제 키메라, 앤틱기어 비스트, 앤틱기어 엔지니어, 앤틱기어 나이트, 앤틱기어 솔저, 앤틱기어 박스가 두 장, 기아기아 앙그라, 플래닛 패스파인더, 마인필드, 카드 트루퍼가 두 장, 기간테스, 박서, 하드암 드래곤, 매직 스트라이커, 증식의 쥐, 앤틱기어 캐슬, 앤틱기어 게라지, 사망자의 능력, 유사공간, 리미터 해제, 지옥의 폭주소환, 탐욕의 항아리, 테라포밍, 소인의 장난, 어전시합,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대혁명 반전, 그리고 앤틱기어 토큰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스트럭처덱 수록 카드를 모아보았습니다. 앤틱기어도 유희왕 지엑스와 아크파이브에서 활약을 보인 테마인 만큼 앞으로도 지원이 더 추가되었으면 좋겠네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원하시는 카드를 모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뱀바.